안녕하세요, 제임스입니다. 오늘은 이제 전이랑은 다르게 전함을 한번 만들어 봤는데요. 타미야 1:700 스케일 무사시입니다. 만들어 보신 분들은 이게 얼마나 오래되고 또 얼마나 완성했을 때 뭐라 해야 되지? 아, 드디어 끝났구나 막 그러면서 자신이 좀 막 자랑스러워지는 그런 느낌이 든다는 것을 아실 것입니다. 네, 이 무사시는 2차 세계대전 당시 건조된 야마토 제2번함으로 시시하고 안습한 최후를 맞은 야마토급답게 무사시 역시 1944년 10월 24일 레이테만 해전에서 우박처럼 쏟아지는 미군의 포격을 받고 침몰했습니다. 어뢰는 일단 17발이나 피격당했다고 하네요. 야마토의 2배 이상. 그리고 포탄도 19발을 맞았으며 이제 그 정도면 이제 이 큰 전함도 두둥강이 났을만 하겠죠. 여태까지 정확한 침몰 위치가 알려지지 않았었던 전함인데요. 재작년인 천구, 아니, 죄송합니다. 2015년 자선활동가로 활동 중이신 폴 앨런 있죠. 마이크로소프트 공동창업자. 그분이 자신의 대형 요트를 사용해서 항해하던 도중에 시부얀 해저 1km 지점에서 무사시를 발견했습니다. 그 열흘 후인 3월 13일 유튜브로 생중계 탐사를 실시하였고, 완전히 두동강 나가지고 막 완전 막 내팽개쳐진 것 같은 막 그런 비참한 모습을 하고 있었던 무사시가 이제 전 세계에 알려지기 시작합니다. 제가 처음에 무사시에 대해서 알았을 때는 캉코레를 보기 시작할 때쯤 일단 야마토랑 동급이었다는 사실을 깨달은 건 사실 좀 그렇게 오래되지 않았습니다. 어쨌든 이 무사시는 이제 주무장이 야마토랑 같이 460mm 포 되겠고요. 3연장 포탑이 전방에 한 대, 후방에 한 대, 이렇게, 아니, 죄송합니다. 전방에 두 대, 후방에 한 대, 이렇게 배치되어서 총 포가 9개죠. 460mm 포가. 그리고 155mm 3연장 포탑도 전방에 있는 저 주포탑 두 개 뒤쪽에 위에 저 찌끄맣게 이 여거입니다. 저거 155mm 포탑이거든요. 저거랑 이제 옆에 또 한 대, 그리고 뒤쪽에 또 한 대가 있습니다. 이렇게 총 사방을 가리키는 포탑, 155mm 포탑 이렇게 4대가 배치되게 되죠. 저거는 이제 155mm 포 12문 되겠습니다. 그 외에 무사시에는 여러가지 대공방어포가 있는데요. 다 기껏 설명해드려야겠죠? 네, 카메라를 돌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이제 좀 눈에 띄는 저 약간 뭐라 해야 되지? 못생긴 것들 있죠. 여기 세 개 달려있는 거. 저거는 이제 90mm 주포들입니다. 대공방어포들인데요. 이것들이 이제 한쪽에 3대씩, 그러니까 이제 양측에 6대씩 이렇게 배치되어 가지고 총 주포 수는 12면 되겠습니다. 저것도. 그리고 대형 굴뚝도 눈에 띄고, 그리고 무사시는 다른 전함이랑 다른 점이 그 포탑 뒤쪽에 비행장이 있거든요. 그건 뭐 미군 전함들도 다 그렇긴 한데, 여기 아래쪽에 보시면 이제 좀 대형 탈출용 보트가 그 선원들을 위해서 준비되어 있고요. 그리고 저 항공모함이랑 비슷하게 엘리베이터 장치가 이렇게 장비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단 뒤쪽 면적이 좀 더 넓죠. 근데 이제 이 정도면 기본 제원 설명이 됐을라나. 무사시는 1942년? 1940년에 야마토가 태어났고, 잠깐만요. 1940, 같은 연도 크리스마스 정도 됐을 것 같은데요. 무사시가 건조된 그 날짜가. 그 야마토, 원래 일해군 사령부는 야마토를 4척을 만들려고 했어요. 야마토급 전함 4척을 건조하려는 계획을 일단 순조롭게 진행하고 있었는데, 그래서 1번함인 야마토를 완성하고, 그 바로 다음으로 2번함인 무사시, 그리고 3번함 시나노를 만들려고는 했는데, 이제 그거는 자재 부족과 그리고 끝나가는 전쟁, 일단 자신들이 패배하고 있다는 것을 깨달은 일본인들이 더 이상 전함을 만들 필요성이 사라졌다 그러면서 이제 공군력을 좀 더 막대하게 키우기 시작했죠. 태평양 전선에서 무참하게 발리고 있던 일본군이니까 뭐 그럴만도 했겠죠. 그래서 3번함은 야마토급 전함이 아닌 항공모함으로 이렇게 개조돼서 사용되다가 그건 역시 레이테만 해전 당시에 그 해전 때 침몰하게 됩니다. 여기서 참고하셔야 될 사실은 레이테만 해전은 미군은 레이테만 해전을 미드웨이 해전이라고 부릅니다. 거의 그 해전 당시에 아카기 항공모함이 침몰했죠. 근데 어쨌든 무사시는 첫 번째 전투에서 바로 격침해버립니다. 야마토랑 같은 자리에 있었어요, 사실. 근데 야마토는 무사시랑은 다르게 좀 운이 좋았는지 그렇게 많은 피해를 입지 않았고요. 대신에 무사시는 야마토가 맞지 않은 포탄을 다 맞았다고 보시면 돼요.
그렇기 때문에 어뢰 17발이라는 그 전함상 최고 기록이죠. 17발 그때까지 어떻게 버텼을지 의문이 갑니다. 17발을 맞은 후에 포탄 두 발을 이제 메인 포탑 1번 탑에 명중당하고 이제 구멍이 이제 숭숭숭 뚫렸죠. 이 바닥 쪽에 구멍이 3개, 대형 구멍, 아주 큰 구멍이 3개 뚫려가지고 그쪽으로 물이 솔솔솔 들어가다가 이제 야마토는 이제 왼쪽으로 이렇게 기울었는데요. 이제 무사시는 그냥 가만히 있다가 그냥 일어나 있는 사람이 그냥 앉는 것처럼 그렇게 침몰했다고 합니다. 근데 물속에 들어가가지고는 갑자기 급속도로 뒤집히면서 지금은 이제 뒤집힌 상태로 두둥강 나 있다고 합니다. 일단 침몰했을 때 대폭발을 일으킨 야마토랑은 다르게 무사시는 저거 언제 침몰했지? 그럴 정도로 매우 조용하게 침몰했고요. 그 옆에 있는 야마토의 집중 대공방어 때문에 이제 미 공군은 그때 철수하게 되고, 네, 일단 무사시는 좀 비참한 최후를 맞았네요. 포탑은 돌아가게 만들었습니다. 잘 돌아가진 않아요. 최대한 안 만지려고 하는데 포탑은 일단 대부분 다 돌아가거든요. 이 모든 포탑이 일단 다 돌아가고요. 대공방어 포탑 말고. 이 위에 있는 이거 있죠. 사격 통제 장치인지 뭔지 관제 장치인지 포탑이 돌아가는 쪽으로 저것도 돌아가거든요. 저 위에 있는 이 머리띠 두 개. 저것도 이제 돌아가게 만들어 놨고요. 이제 타미야가 좋은 점이 이제 실제 전함에서 돌아가는 것들은 대부분 다 돌아가게 돼 있습니다. 타미야 제품들은. 네, 타미야 1대 700 스케일 무사시였고요. 네, 이제 되게 쉬웠어요. 생각보다 쉬웠어요. 부품 크기가 매우 작고 심지어 좀 되게 어렵다 그런 생각이 들 때도 많긴 했는데 생각보다 되게 쉽게 끝냈네요. 제작하는데 걸린 시간이 이제 4시간. 이제 도색해서 올릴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왜냐하면 제가 도색을 해야 되는데 제가 도색을 왜 이렇게 싫어하는지. 어쨌든 도색은 해서 무사시는 도색해서 올리도록 할게요. 네, 여기 지금까지 제임스의 무사시 리뷰였습니다.